오늘 아멘한 자에게만 들어가기 바래요. 네, 할렐루야. 여러분 사랑합니다. 정말 한 주일 동안 보고 싶었어요. 오늘 여러분 예배 드리는 가운데요, 정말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해야 돼요. 그렇죠? 한번 양로 사람들에게 인사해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우리 인생의 삶을 보면은 항상 곧게 살지 못해요. 굴곡이 있어요. 룻기는 그의 굴곡은 이 사사시대 다음에 나오는 이 사사시대는 어떤 시대였는가 하면 이 주의 종들이라고 하는 사람들, 이 첩을 두고 이 악을 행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던 시대. 여러분, 종교 지도자들이 그런 악을 행한다면 백성들의 삶은 얼마나 어두웠겠는가 상상할 수 있죠. 그런 시대에서 지나고 바로 이 아름다운 이 룻 한 가정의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소개되고 있어요. 이렇게 우울한 나라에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빛을 비춰주셔서 이 룻이라는 한 여인과 이 보아스라는 한 남자를 만나게 하셔서 그 룻의 가정을 회복시켜 주셔서 어떻게 하나님이 그 나라를 다시 회복시켜 주셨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내용이에요. 오늘 기업 무를 이 보아스는, 이 보아스가 이 지난번에 우리 3장에서 깊은 사랑에 빠졌는데, 그래서 이 룻과 같이 이제 다시 회복을 하려고 하는데 이게 곧게 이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오늘 또 보면 4절에 보면은요, 그 가까운 그 기업 무를 자가 아 그럼 내가 이루겠다 이렇게 말을 해요. 우리는 아닙니다. 보아스가 룻과 결혼해야 됩니다 라고 할 때 이 가까운 친족이 내가 그러면 결혼하겠습니다. 또 이러한 우울한 일이 또 일어나요. 그러나 오늘 룻기 3장 18절 마지막 그 3장 마지막 절을 보시면 나오미가 룻에게 한 말이 이에 시모가 가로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되는 것을 알기까지 가만히 앉아 있어라. 그 사람이 오늘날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한다. 이 말씀을 오늘 통해서 오늘 이 기업을 무를 보아스가 어떻게 일을 해가 나갔는지를 오늘 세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보아스의 사명이에요. 보아스는 사명이 있었어요. He had determination, mission. 오늘 1절에 보시면 보아스가 성문에 올라가서 거기 앉았더니, 요 보아스가 어제 지난번에는 밤에 룻과 같이 그 옷자락 밑에서 어떻게 했는지 그 약속을 한 다음에 그 다음날 아침 일찍이 그 일을 성취하기 위해서 즉시로 성문에 올라갔다 그랬어요.
보아스는 즉각적으로 행동한 사람이라는 거죠. 성문에 가서 이 기업 무를 가까운 친족을 만나기 위해서 올라갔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2절에 보면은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오늘만이 우리의 날이라는 거예요. 내일은 우리의 날이 아니에요. 잠언 27장 1절에 보면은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우리는 1년, 10년 우리는 계획을 쭉 하지만은 그거는 우리의 것이 아니에요. 아직. 우리의 날은 지금이에요. 지금. 하나님께서 성령님 통해서 은혜를 주실 때 오늘 우리가 그 은혜를 받고 우리는 오늘 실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오늘 은혜 주실 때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아, 내가 한번 생각해 보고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있겠죠. 다음에 하면 안 됩니까? 이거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 일은 우리가 생각해보고 계획하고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의 일은 오늘 해야 되는 거예요. 은혜 주실 때 하지 않으면 그 기회를 잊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오늘 할 일을 내가 내일 하겠다고 하는 것은 이거는 마귀에게 속한 것과 똑같아요. 영원히 실패자가 되고 마는 거예요. 오늘 주님께 약속한 것을 오늘 하고 미루지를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회복해야 될 일, 저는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은 우리의 예배가 회복돼야 된다는 것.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서 양문을 다시 회복했다. 이 말은 이 양의 문, 양을 희생으로 드리는 문은 예배를 회복하는 문이에요. 느헤미야가 예배의 문을 회복했을 때 사명을 이룰 수가 있게 되었어요. 우리의 삶이 풍요로워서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미국에 와서 잘 살 때 우리 사명을 감당하는 게 아니에요. 삶의 예배가 무너졌다면 우리의 예배가 다시 회복되어질 때 우리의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사업을 합니다. 새로 열었습니다. 진열을 하거나 물건을 사거나 그 모든 그 가게를 채우기 전에 내가 집을 새로 사면 거기에다가 가구를 들여놓고 다 정리하기 전에 우리 그곳에서 빈 가게나 빈 집에서 먼저 예배를 드려야 돼요. 이 집은 하나님의 집입니다. 이 사업은 내 사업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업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시작하고 선포하는 것이 우리 사명의 회복에 시작돼요. 결혼할 때도 우리가 목사님의 주례도 없이 그저 가까운 사람을 불러서 기도도 없이 찬송도 없이 성도의 축하도 없이, 이거는요 새 가정으로 시작해야 될 일이 아니에요. 주의 종의 주례로, 주의 종의 축복으로, 성도의 찬송으로, 성도의 축복으로 우리 새 가정을 출발하는 게 복이에요. 예배를 회복해야 돼. 예배.
죄로 인해서 멀어졌던 내가, 하나님과 단절됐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예배를 통해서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예배는 거기에는 만나는 감격이 있습니다. 예배는 형식이 아니에요. 우리가 나와서 뭐 그냥 앉아서 뭐 할 거 하고 그게 아니에요. 예배의 핵심은 우리가 감동을 받고 회복을 하고 하나님과 이 깨어진 관계가 다시 메꾸어지고, 그리고 예배의 핵심은 우리가 다시 힘을 얻어서 주님의 은혜 받은 자로서 한 주 동안 나가서 이 세상에서 영향을 미치자는 거예요. 그게 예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의 사명을 회복할 때 거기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보아스가 성문에 앉았다 그랬습니다. 이 고대 성문은 그저 우리가 말하는 그저 사람들이 뭐 모여서 교제하는 장소가 아니에요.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나 성경에서 여러 곳곳에서 찾아보면은 이 고대의 그 도시의 성문, 성 안에 있는 그 문은 중요한 곳이에요. 중요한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여기에 이 오늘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간 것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자기보다 가까운 친족을 만나기 위해서 올라갔어요. 그래서 그 기업 무를 자를 만나려고 했어요. 둘째는 이곳에서는 판결을 내리는 곳이기 때문에 유력한 사람들이 있고 거기서 송사를 맡아서 판결하는 곳이기 때문에 사회적, 정치적, 경제적인 일을 해결하는 매우 중요한 곳이라 오늘 보아스는 그 성문으로 올라갔다 그랬어요. 열왕기하 7장 1절에 보니까 엘리사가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을 하고 보리 두 스아에 한 세겔을 하리라 하셨던 것을 보면은 이 성문에서는 여러 이 스아들, 이 가게들 이렇게 판매하는 것도 있었고, 열왕기상 22장 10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왕복을 입고 사마리아 문 어귀 광장에서 각기 보좌에 앉았고 모든 선지자가 그 앞에서 예언을 하였다고 한 것을 보면은 왕들도 이곳에 앉아서 재판을 하고 또 이 선지자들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한 곳이기도 하요. 예레미야 17장 19절 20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가서 유다 왕으로 출입하는 평민의 문과 예루살렘의 모든 문에 서서 무리에게 이르기를 이 문으로 들어오는 유다 왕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모든 거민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한 것을 보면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종이 이곳에서 모든 평민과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의 예언을 전했던 것을 알 수 있어요. 느헤미야 8장 1절과 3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이 그 본성에 거하였더니 7월에 이르러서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하신 모세 율법책을 가지고 오기를 청하매 3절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 여자 무릇 알아들을 만한 자의 앞에서 읽음에 뭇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성문 앞은 이거는 보통 자리가 아닙니다. 이 보아스의 사명은 단순히 그저 되면 되고 말면 말다, 그런 자기가 말을 한번 했으니 내가 그걸 한번 하겠다, 그런 뜻으로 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보아스는 사명을 가지고 나왔어요. 내가 이 룻에게 약속한 이 약속을 내가 이루지 않고는 안 되겠다고 하는 이런 확신을 가지고 사명을 가지고 그 성문, 그 광장 앞으로 왔어요. 여러분, 사람은요, 누가 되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대통령이 됐다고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의사가 됐다고 중요한 게 아니에요. 유명한 대학의 교수가 됐다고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전국적으로 수석 졸업했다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후가 중요한 거예요. 후가. 그 직위에서 어떻게 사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로 하여금 말씀으로 회복되어지기를 원하세요. 예배로 회복되어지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실천하고 헌신되기를 원하세요. 우리 실천하는 성도들이 돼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해요. 지미 카터 전 대통령님께서 대통령이 되었을 당시에 제일 유명하던 그 말이 뭡니까? 그때 당시 거듭남이었다고 합니다. 미국 사회에서 born again한 사람이 몇 명이 됩니까? 50명이, 50천만에서 60천만 명이나 된다고 하였어요. 이렇게 우리는 거듭났다. I'm born again. 난 거듭난 사람입니다 했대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지도자가 되고 정치자가 됐다고 이 나라가 달라진 게 없다는 거예요. 왜 그랬어요? 거듭났다고는 하지만 실천하지 않기 때문에. 18세기 요한 웨슬리, 1903년 웨슬리 부흥, 1907년 한국 평안도에서 일어난 부흥운동, 말씀을 사회나 나라와 가정에 적용하려는 그런 시도가 있었던 시대였습니다. 그때 놀라운 부흥이 일어났어요. 평안대 부흥에서도 많은 사람들의 양반과 상놈이 있었을 그 당시에, 그때의 교회 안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들어와서 참으로 사람들을 사기치고 사람들의 돈을 훔치고 노예를 부리고 첩을 두고 했던 그 당시에 교회 안에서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서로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내가 아까 잘못했습니다. 내가 저질렀습니다. 죄를. 이렇게 회개운동이 일어나기 시작할 때 온 교회 사람들이 회개하기 시작하고 그 불꽃이 온 한국 지방으로 세계로 퍼지게 되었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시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부터 시작돼야 돼요. 교회는 많아집니다. 교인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게 부흥이 아니에요. 내가 회복되어지고 예배로 회복되어지고 말씀으로 회복되어지는 이 말씀의 원리가 내 속에서 다시 회복되는 이게 부흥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명감을 깨닫고 말씀의 원리로 내가, 내 가정이, 우리 교회가 세상에 영향을 끼치는 이게 부흥이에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실 때 마가복음 1장 17절에 보면은 나를 따라오너라 그랬을 때 그들이 곧 그물을 버리고 쫓았다 그랬어요. 요 곧이라는 말은 어떤 순종, 그리고 그물을 버리고 따랐다는 것은 전적인 순종을 얘기해요. 제자는요, 지적인 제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쫓아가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순종하는 자라는 거예요. 따라가는. 어디까지? 십자가까지. 그게 제자예요. 제자는 학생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서 학생으로 부른 게 아니에요. 제자로 부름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예수님은 나의 생명의 주인이신 것을 우리가 믿고 끝까지 주님을 따라가는 자가 제자라는 거예요. 내 라이프 스타일이 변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변했습니까? 내가 예수 믿기 전에 하던 일, 내가 예수 믿고 난 후에 지금도 합니까? 이거는 모순이고 착각이고 가짜입니다. 내가 예수 믿기 전에 하던 것은 내가 예수 믿고 나면 변하는 거예요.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이 기업 무를 자가 지나갔다 그랬어요. 이 보아스가 지체하지 않고 즉시 성문에 올라가 앉았다가 이 기업 무를 가까운 친족이 지나갈 때에 기다렸다가 만났다 그랬어요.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개요, 아무요, 이리로 와서 앉으라. 여러분, 이름이 나오지 않죠? 이 사람의 이름이. 익명의 사람이죠. 이름이 거론되지 않아요. 사람인데. 여러분, 호랑이는 가죽을 남겨요, 죽으면. 사람은 죽으면 이름을 남겨요. 그런데 전도서 7장 1절에도 아름다운 이름은 보배로운 기름보다 낫다 그랬는데 왜 이 사람은 그저 아무요 라고 불렀을까? 왜 성경에는 이름이 그렇게 많이 나오는데 왜 이 기업 물을 사람 이름이 없겠습니까? 근데 왜 아무요라고 나왔을까? 나중에 우리가 요번에 가서 보겠지만요, 이 사람은 자기 이익을 위해서 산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사명을 정말 소중하게 지키는 자로서 희생을 감수하는 자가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시간적으로 재정적으로 내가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우리는 지켜야 되는데 우리가 그걸 지키지 않고 내 이익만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개요, 아무요 똑같아요. 조금만 내가 손해보면, 조금만 내가 신경질 나면 이름 없는 아무개 인생을 우리는 살지 말아야 됩니다. 자기 유익을 위한 변질된 인생은 생명책에서도 이름이 지워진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미국 풋볼 그 트레이닝 시간이 몇 주간 있어요. 항상 이 풋볼 경기하는 선수들은 트레이닝 캠프에 가야 돼요. 그 티셔츠를 입고 트레이닝 하는데 Don't tell me, show me.
풋볼 운동 시합하는 선수들이 말만 하지 말고 보여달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 믿는 기독교인 우리에게, 이 세상이 우리에게 말하는 거랑 똑같아요. 여러분, 교회 다닌다고 크리스찬이라고 don't tell me, show me. 이 세상은 우리에게 보여주기를 원한다 이거예요. 뭔가 좀 행동으로 보여달라는 거예요. 정말로 예수 믿는 사람으로 정말로 보여달라는 거예요. 거듭난 자답게, 예수 위해서 살고 예수 위해서 죽는 사람답게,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는 이유가 예수님 때문이라게, 오늘 예배드리는 이유가 예수님 때문이라는 것을 보여달라는 거예요. 이기적인 일에만 우리가 보여주기를 원하고, 나에게 이익이 되는 일만 우리가 하고, 지네들끼리 좋은 자들만 모여서 맨날 좋아하는 사람끼리만 살고, 섬기는 것에는 아무 관심도 없고, 다른 한 영혼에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없고, 정말 우리가 그런 게 조금 더 안 보인다면 오늘 세상은 don't tell me, show me. 여러분, 이 기업 무를 자가 이름이 없다는 것은 오늘 우리에게 많은 깨달음을 줍니다. 여러분은 아무개입니까? 저는 이 크리스찬들이 말입니다. 나쁜 짓 안 하고 뭐 무슨 쌍욕을 안 하고 그런 게 그렇다고 크리스찬이다. 난 그렇게 정의하고 싶지 않아요. 뭐 크리스찬이라고 술 담배 안 합니다. 그래서 난 크리스찬입니다. 난 그렇게 크리스찬을 쉽게 정의하고 싶지 않아요. 일주일에 그저 한 번 교회에 온다. 그래서 난 크리스찬입니다. 난 이렇게 정의하고 싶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서 난 어떤 사람인가? 세상이 나를 볼 때 내가 정말 말만 하지 않고 보여주고 있는가? 이게 크리스찬이에요. 우리야말로 진정한 보혈이 되신 예수님을 믿고 있는가? 우리가 정말 회복된 자인가? 정말 예배하는 자인가? 이것이 진정한 크리스찬의 정의예요. 내가 구원받은 자인데 내가 세상에 말만 하고 보여주는 게 없다면 내가 정말 크리스찬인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오늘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보아스의 사명처럼 열 장로들을 세우고 증인을 세우고 정정당당하게 바르게 정말 기업 무를 자를 불러서 누가 뭐라고 해도 흠잡을 것 없이 이 모든 일을 사명 가지고 감당하는 보아스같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사명받는 그런 크리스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는 보아스는 약속의 사람이에요. He's a man of promise. 자, 이 백그라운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성문이에요. 성문에서 지금 12명 큰 어른들이, 유력한 사람들이 모여 앉아 있어요. 10명의 장로님들과 또 보아스와 기업 무를 자와 12명이 지금 앉았어요. 그 성문 안에는 커요. 사람들이 많아요. 한가한 사람도 있고 분주한 사람도 있어요. 근데 지금 12명의 이 거장들이 모여서 지금 무슨 의논을 할 때 다들 귀를 기울였을 거예요. 무슨 지금 중요한 일이 일어나고 있구나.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오늘 그런데 3절에서 보아스가 그 기업 무를 자에게 이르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소유지를 관할함으로 하면서 이 가장 가까운 기업 무를 자에게 이야기를 하고 시작합니다. 보아스가 거기 간 것은 룻과 결혼한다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올라갔는데 룻에 대해서는 아무 얘기하지 않고 일단 나오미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이거는 성경에 근거한 말씀이에요. 레위기 25장 25절에 보면 만일 형제가 가난하여서 그 기업 얼마를 팔았으면 그 근족이 와서 그 동족에 판 것을 물을 것이요. 그래서 그 자기 가문에서 판 것이, 가난해서 판 것을 이 기업 무를 자가 다시 사서 그걸 다시 가문을 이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이 기업 무를 자의 할 일이에요. 그래서 약속한 대로 보아스는 이 기업 무를 자, 이 나오미가 지금 가진 땅에 대해서 지금 기업 무를 자 보고 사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약속대로 한 거예요. 약속대로. 성경의 약속대로. 여러분, 보아스의 어머니가 누군지 아시죠? 기생 라합이었어요. 이 기생 라합은 이방인이었어요. 여호와의 군대가 쳐들어올 때 이 기생 라합이 그 정탐꾼들을 보호해줬다는 그런 얘기 아시죠? 그러면 이 기생 라합의 아들인 보아스는 이방인이었지만 신앙으로 살고 또 그러니까 이 보아스는 나오미에 대해서 이방 여자잖아요. 룻은 룻에 대해서 더 이해심이 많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이 보아스는 이 이방 여인에게 마음문이 아주 열린 사람이에요. 그래서 일단 보아스는 약속대로 성경 말씀대로 나오미가 가진 땅을 사겠느냐 그랬을 때 이 기업 무를 자는 사겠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보아스의 그 약속은, 보아스는 아무리 룻을 사랑하고 룻을 아내로 삼고 싶었지만 하나님의 약속대로 행했다는 거예요. 보아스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한 자였어요. 그랬을 때에 하나님은 결국 이 4장 마지막에 가보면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아름답게 끝내주었어요. 우리가 이 시대에 기업 무를 자, 가정을 회복해야 할 사명을 가진 자로서, 우리는 이 시대에 교회를 지키도록 부름받은 자로서, 복음을 증거하는 자로서 우리의 책임이 있다는 것. 우리가 정말 나뿐 아니라 내 가정뿐만 아니라 정말 이름 없는 그런 자로 살지 말고 보아스처럼 약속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대로 살면 하나님이 그 약속을 이루는 보아스를 참으로 복되게 하시고 존귀하게 만들어 주신 것처럼 놀라운 이런 회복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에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아스는 법대로 법대로 실행했어요. Boaz did according to the law. 5절, 6절, verse 5 and 6. 기업 무를 자가 처음에는 하겠다고 승낙했지만 후에는 그의 마음이 변심을 했어요. 한번 하겠다고 했으면 끝까지 해야 되는데 오늘 이 사람이 왜 하지 못하겠냐? 왜냐하면 나오미의 땅을 사면 나오미에게 달린 과부가 있는데 그 과부 룻도 당신이 책임져야 됩니다. 그랬을 때 자기는 이 재물의 손해가 올 것을 깨닫고 자기의 의무를 버리게 되는 거예요. 당신이 하라. 자기의 의무를 버린 자는, 여러분 여기에서 성경에서 말하지 않지만 자기의 의무를 버린 자는 믿음을 버린 자예요. 가정에서도 남편은 남편의 의무가 있고 아내는 아내의 의무가 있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우리 성도님들은 각각 우리의 의무가 있는 거예요. 이 의무를 하지 않는 것은 가정을 버리는 것이고 교회를 버리는 것이고 믿음을 버리는 거예요. 재물을 따라간 자들이 그랬어요. 나에게 손해가 올 것 같으니까, 재물에 손해가 올 것 같으니까 버렸어요, 믿음을. 여러분, 성경에 재물을 따라간 자들의 결말이 여러 군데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 여러분, 첫째로는 장자의 명분을 판 그 팥죽 한 그릇 때문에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를 기억하실 거예요.
재물을 사랑하여 소돔과 고모라 성을 택한 롯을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모압 왕이 보낸 사신들을 따라가야 할 것을 알면서도 재물 따라간 발람을 기억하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금하신 물건을 시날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 은 200세겔 그리고 50세겔 금덩이를 그 하나를 탐한 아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겁니다. 아람 나라 군대장관 나아만이 엘리사의 그 문둥병을 고치고 감사해서 그 예물을 들고 갔다가 은 2달란트와 옷 2벌을 취한 게하시를 여러분들이 생각하십니다. 예수님을 3년이나 따라다녔지만 사랑을 그렇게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은 30냥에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 여러분, 그들의 모든 결말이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 재물 사랑하지 마세요. 우리 재물 우리 끝까지 가지고 못 가요. 재물 때문에 신앙생활 소홀히 하고 재물 때문에 내가 믿는 사람들과 관계가 나빠지는 그런 일들. 주님이 그 가룟 유다에게 뭐라고 말하니까 주님의 입에서 그 사람이 차라리 나지 않았더라면 제게 좋았을 뻔하다. 여러분, 만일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차라리 제가 나지 않았더라면 차라리 제게 좋았다고 한다면 얼마나 우리는 불쌍한 인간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재물 따라가지 말고 주님 따라가는 보아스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옛날 헬라 국가 중에 결론으로 말씀드립니다. 옛날 헬라 국가 중에 부유한 나라가 있었는데 왕이 이제 결혼을 해야 되는데 첩도 많고 여자도 많았어요. 근데 황후가 없었어요. 모든 여자들 다 왕을 사랑한다 그랬어요. 경쟁이 심했어요. 그래서 왕은 당신들이 나를 사랑하니까 내가 당신들이 원하는 걸 다 들어주겠습니다. 말하라고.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해주겠다. 그랬더니 그 여인들이 다 나에게 금 주세요, 은을 주세요, 보석을 주세요. 다 요구를 했어요. 근데 한 여자만 난 아무것도 원하지 않아요. 그랬대요. 그래서 왕이 이상했어요. 왜 다른 여자들은 다 은금, 보석 뭐 이런 걸 원했는데 원치 않는다니까. 왜 요구하지 않느냐고. 그랬더니 하는 말이 나는 왕만 원합니다. 그 사람이 왕후가 되었다는 거예요.
LA 안경집 하는 주인 사장이 TV에서 광고를 했대요. 그 광고에가 히트를 쳤는데 그 광고는 짧아요. 난 안경밖에 모릅니다. 터져나갔대요. 그 안경. 우리는 오직 예수님밖에 모릅니다. 룻이 보아스를 차지하니까 모든 게 변해요. 우리 예수님을 만나면 모든 게 변해요. 난 아무것도 원치 않아요. 난 오직 주님만 원합니다. 주님 한 분으로 우리 만족하는 우리 평강의 모든 성도님들 다 되세요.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참 룻을 사랑했던 보아스처럼 사명 가지고 약속을 실천하며 하나님의 법대로 실행하여 아름다운 결말을 맺었던 것처럼 주님, 우리가 예수님 믿고 말로만 우리가 예수 믿는 게 아니라 우리가 행동으로 세상이 볼 수 있도록 우리의 라이프스타일이 거듭나는 삶을 보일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의 심령을 변화시켜 주시고 모든 사람들이 봐도 저 사람은 예수님밖에 모릅니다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이 그렇게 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